단계인가요?
어, 모든 이제 관리가 끝나고 이제는 이제 spicule peeling하고 셀 관리가 들어갈
네. 네.
어,
거예요.
아, 필링.
네. 최근에 이제 그 새롭게 나와 있는 요 이제 spicule peeling 제품 같은 경우는 어, 자극이 없으면서 고객님들도 효과를 빨리 볼 수 있는 그러한 제품으로 지금 해드릴 거예요.
네.
요 spicule peeling 같은 경우 spicule이라는 것은 음, 미세한 침이라는 그런 그 뜻입니다. 그래서
어,
침이란.
침골이라는 뜻인데 어, 아주 미세한 침이 진피층으로 들어가서 진피를 자극해서 진피를 깨운다. 그렇게 어, 이해를 하시면 될 것
아.
아,
그러면 재생이 막 되는 그런 제품인 거죠?
같아요. 네, 어, 진피를 깨우다 보면 진피에서 어, 활동을 해서 새살을 막 차오르게 해서
네.
아,
표피까지 어, 끄집어 올려주는 그러한 역할을 해요.
아.
어, 뭔가, 어, 되게 좋은 것 같아, 지금.
네,
그럼 약간 뭐
<laughs>
지금 아, 요 스피큘 같은 경우는 어떤 특징이 있냐면
각질 제거 이런 것들을 같이 하는 그런 과정인가요? 네.
네.
어, 가장 진피를 어, 깨워서 진피에서 활동하게 만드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모공이라든지 여드름, 여드름 자국, 그리고 각질 관리에 효과가 있어요.
음. 아.
아.
어,
예, 그래서 이렇게 피부에 도포를 해주시고 이것을 가볍게 펴서 피부에 흡수를 시켜주시면
음.
어.
약간 따가운 느낌이 드실 거예요.
어, 예, 살짝 따갑네요.
예, 근데 요거를 우리 같이 한번 느껴볼까요?
아. 네.
어,
어떻게요?
네, 자, 손등에 요렇게 한번 발라서 느낌을 한번 보세요.
어, 살짝 살짝 따갑네.
네, 네,
따가운 느낌이 피부 안에 스며들 때 나는 느낌인 거예요.
어? 근데 저 했던 게 이 느낌이었나요?
네, 네, 네,
화끈화끈?
어, 그렇네요.
네.
헉, 어머.
음.
근데 제가 지금 이렇게 받으면서 제가 요- 지금 느끼는 건데요.
네.
이 남자들이 피부 관리를 받으러 가는 확률이 좀 여자보다 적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게 이제 한번 접하게 되면은, 어, 이거를 느끼게 되면은 계속 가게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지금 해보거든요, 지금. 제가 지금 받으면서.
아, 네.
그리고 남성분들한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일단은 익숙하지 않지만 뭐 면접이라든가 중요한 자리가 있을 때는 꼭 한번 받고 그날 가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예, 지금 딱 받고 있는데 컨디션이 너무 좋아져.
소개팅. 이런, 네.
지금 기분도 좋아지고
음.
아.
그래서 면접을 보거나 중요한 자리를 가면은 되게 밝은 인상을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지금 생각을 지금 제 머릿속으로 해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피, 침이 들어갔기 때문에 재생을 시켜주는 셀 제품이 들어갈 거예요.
아,
네.
음.
어, 모든 이 셀 같은 경우는 잠자고 있는 진피와 세포를 깨워준다, 깨워서 재생을 시켜준다라고 보시면 돼요.
음.
음,
어, 마지막 단계인가요?
그래서 네, 마지막 단계입니다.
아.
음.
셀은 자극을 주지 말고 가볍게 두드려서 이렇게 흡수를 시켜주시면, 어, 좀 더 건강하고 아름다운 피부를 유지하실
아.
안 아끼시네.
수가 있어요.
저는 이렇게 그 민영 씨도 오늘 되게 정말 정성스럽게 관리를 해주셨는데 이렇게 좀 하시다 보면 기억에 남는 손님들이 꽤 많으실 것 같아요.
네.
혹시 기억에 남는 손님이 있으시죠?
홍조로 고생을 하시는 고객님들이 몇 분이 계셨어요.
음, 네, 네, 네.
어, 관리를 했었는데, 어, 굉장히 홍조가 많이 빠지면서 좋아져서 지금은 이십 회, 삼십 회, 어, 꾸준한 저희 고객이 돼서 관리를 받고 계세요.
어, 그렇군요. 아,
지금 마무리를 하고 계시는데 민영 씨
네.
네.
마무리를 하실 동안.
어때요? 피부가 좀 괜찮아진 것 같으세요?
지금 느낌은 이미 제 피부는 현빈이에요.
네.
근데 이제 원빈에서 현빈까지 갔어요.
아까는 원빈이었잖아요.
이 마사지 얼굴 관리를 하면서요. 컨디션은 최상급이 됐습니다, 지금.
아, 네.
네.
우리 원장님이 이제 피부가 굉장히 고우신데 원장님만의 어떤 또 피부 뭐 관리 노하우 이런 게 있다면 우리 시청자분들이 좀 쉽게 따라하실 만한 그런 게 있, 있으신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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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장 중요한 거는 세안입니다. 모든 관리의 가장 기본은 세안이기 때문에, 어, 저 같은 경우도, 어, 세안은 꼭 이중 세안을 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 보여드린 것처럼, 어, 화장을 지우고 두 번째 모공을 청소하는 그러한 클리닉을 중점적으로 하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좋은 화장품을 넣어서 좋은 재생을 시켜주는 관리를 합니다.
아, 네, 홍보를 좀 하고 오셨다면서요.
그렇죠.
예.
네.
저희만 이렇게 받으면 저희가 골목대장 홍보요원이 아니잖아요.
음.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들이요, 자양동 옆에 건대 입구 쪽에 가서요, 우리 시민분들과 함께 즐기고 왔는데요.
아.
그 생생한 현장으로 여러분들 가시죠!
네. 어, 사람의 피부를 만진다라는 건 정말 축복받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아.
또 그러한 사명감을 가지고 앞으로도 많은 고객님들에게 최상의 서비스로 보답하겠습니다. 많이 많이 자양동으로 와주세요.
아니, 어쩌면은 우리 십사 호점 선생님은 얼굴도 이쁘신데 말도 이렇게 이쁘게 한디야.
와.
착하지, 착하지. 네. 자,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우리 그 방금 말씀하신, 말씀하셨는데 정말 사람의 피부를 만진다는 것이 축복된 일이다.
네.
이게 바로 장인정신입니다.
아, 장인 정신 맞죠? 네.
예, 그리고 또 유기농 화장품만을 사용하는 것도 사실은 장인정신에 기반한 거고요.
음.
그래서 십사 호점 우리 골목대장께 이 인증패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와!
축하드립니다!
네. 자, 오늘 이렇게 더위로 그동안 지쳤던 피부에 생기를 불어넣을 수 있는 이 골목대장 십사 호점과 함께 했는데요. 이 가을에 촉촉한 피부로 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도요, 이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시면은요, 포털 사이트에 골목대장을 치셔서 저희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은요, 좀 더 보다 나은 정보를 얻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엔에스에 골목대장이라고 치시면 아주 빵빵한 이벤트도 가득가득 있으니까요. 많이 놀러오세요.
결국적으로 저희 말은 골목대장을 검색하세요.
네,
<laughs>
네.
다음 주에도 우리 골목 상권을 지키고 있는 골목대장들을 발굴해서 여러분들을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골목대장 여기서 인사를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전국의 모든 소상공인들이 활짝 웃는 그날까지 골목대장
화이팅!
후!